맞지? 자, 여기에 큰 사이즈. 가까이 있으니까 큰 사이즈. 좋아요. 여기 약간 중간 사이즈. 아, 완벽해. 라라라라라라라. 야, 저런 거 새로운 사람들이 들어왔는데 내가 저런 거 영상 보고 있으면 할배 뭐라고 생각하겠어. 어? 좋아요. 종이랑 구두. 저건 또 뭐야? 아치. 나 어이가 아리바트네. 아, 이게 그거네. 템을 3개를 구해서 해야 되는가 보네. 마지막 그거구만. 씨, 깜짝이야, 개새끼야. 딴. 야, 잠깐만. 아, 좋아요. 어? 어어어어! 좋아요. 아! 아! 야, 수구려. 일로와, 일로와. 절로 가, 절로 가. 좋아요. 그러면 내가 여기서 들어가서, 뭐야, 왜 안 들어가죠? 들어가서 철철철철 가서 이걸 떼서 다시 폴폴폴폴 내려가서 여기 가서, 봐, 이게 내려오잖아. 역시 완벽해. 다음 자세를 바꾸고 다시 이걸 땡겨오고, 다음 여기 앞에 가서 요거를 걸면, 아, 테로츠님 어서와요. 반가워요. 그림 진짜 감사합니다, 테로츠님. 그림 진짜 고마워요. 너무 좋아. 진짜로 너무 좋아요. 그림.
램프에 요정이 나왔네. 그림 뭐냐고? 팬아트 받았어, 팬아트. 아니, 씨발. 야, 씨발, 팬아트 받은 거라고, 팬아트 미친. 보여줄게, 보여줄게. 아, 왜 이렇게, 씨발. 보여줄게. 이거 테로츠님이 또 그려주신 팬아트예요. 어디 갔노? 자, 담배 필 때 이제 이거 띄워놓고 가면 돼. 담배 필 때. 담배 피게 해달라고 존나 쪼르게. 야, 뭐가 야해 이게 씨발. 야, 대가리에 마구니가 존나 꼈구만. 얄타리 씨발. 대가리에 마구니가 존나 꼈구만. 이게 왜 야해. 담배 피러 가달라고 씨발. 철퇴로 쳐라. 넌 정말 마구니가 너무 많이 꼈다. 이거 이제 담배 피러 갈 때 이거 띄워놓고 갈 거예요. 어차피 밑에 글자 텍스트 적어놓으면 돼. 안 돼? 그래도 갈 거야. 이렇게 해갖고 그냥 적으면 돼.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가면 돼. 이렇게 띄워놓으면 돼. 뭐 대단한 거라고 씨발. 뭔 대사야 또. 자, 게임 할 거야. 하여튼 조용히 해. 나한테 안 어울리는 대사라고? 자, 이제 이걸 어떻게 하느냐. 뭐부터 놔두느냐. 이거 보니까 종이 몸뚱아리네. 종이 몸뚱아리네요. 그리고 야, 잠깐만. 이것도 그럼 야, 이거 가져와야겠다. 가져오고 어떻게 하느냐. 여기에 종.
그럼 맞은편에 이제 주전자를 놔둬야겠지? 아니, 씨발. 여기 주전자를 놔둬야겠지? 그쵸? 그 다음 돌려. 자, 이렇게 됐잖아. 그럼 이제 여기에 촛대, 그 다음 여기에 구두. 게임 이거 동화 같죠? 근데 약간 무서운 그게 있는 것 같은데. 약간 공포 비슷한 퍼즐 게임이야. 나 요걸 좀 많이 하긴 하지. 근데 뭐 그림 진짜 예쁘게 잘 그려주셨는데? 나 저렇게 찡찡대는 것도 가끔씩 해봐야겠다. 제발 담배 한 번만 피고 오면 안 돼? 담배가 너무 피고 싶어. 허락해줘. 허락 안 해도 갈 거긴 하지만. 그림 짱이야. 테로치님 그림 개 맘에 들어. 아니야, 나 칠라면 치지. 칠라면 칠 수 있지. 담배 한 개 피러 갔다 오면 안 돼요. 이거 퍼즐 푸는 건데 테로치님 이거 한번 해봐요. 이거 가격도 얼마 안 해. 이거 얼마냐면 15,000원이에요. 할인 안 했을 때 15,000원이야. 근데 플레이 타임이 그렇게 안 긴가봐. 플레이 타임이 좀 짧나봐요. 야, 이거 그거 거기서 보던 거다. 그거 스크린샷 보던 그거다. 이건 또 뭐야? 어디 씨발 깜짝이야! 아. 야, 근데 캐릭터가 안 움직이는데? 캐릭터가 지금 안 움직이는데? 됐다. 이제 움직인다. 뭐야, 씨발. 여기로 가서 문 앞에서 또 바꿔야겠지? 뭐야? 야, 들어가 버렸어, 미친. 헉!
아, 양쪽에 다 한번 들어가 봐야 되는가 보네. 요, 문 4개 있었잖아요. 다 들어, 아, 좋아요. 다 가야 되네. 여기 갑시다, 이제. 딴딴딴딴 따다단. 약간 오리아나 느낌 나왔다. 맞다. 약간 오리아나 같은. 성인이요? 무슨 성인이요? <clears throat> 저는 항상 성인 그거 하게 해놨는데. 야, 막대사탕 얻었다. 아, 저는 항상 19세 걸고 합니다. 모든 걸 19세 걸고 해요. 어? 야, 잠깐만. 여기로 가야 되네, 여기로. <clears throat> 아, 그래요? 원래 맨날 걸고 하는데. 줄줄 외우기 도전과제를 달성함. 딴딴딴딴딴. 여기. 자, 저기 오른쪽 위에 하나 남았지. 이 뭐야? 뿌뿌뿌뿌뿌 뿌뿌뿌 뿌루뿌루뿌뿌. 음표 나왔다, 음표. 좋아요. 그 다음 요걸 요렇게 하면, 요걸 요렇게 하면 가는 길이, 잠시 대기. 아, 여기서 다시 여기로 가야 되나? 여기서 여기로 가야 되나봐. 바로 가는 건 아니고. 정확하죠? 템 한 개 더 먹으면 여기 눈이 들어오겠지? 그럼 다 들어오면 요것도 켜지겠지? 그럼 여기 문이 열리겠지? 야, 어디? 야, 눈이 빠졌네. 좋아, 이제 여기 불 들어오겠지? 좋아, 그럼 여기도 들어오겠지? 정확하죠? 내가 아까 말했던 그대로 이루어졌어. 좋아요.
여기로 가서. 야, 이거 게임 진짜 잘 만들었다. 간단한, 가벼운 마음으로 하기 쉽게 만들었네. 갓게임이야, 갓게임. 아니, 어허, 아, 아, 아. 뭐야? 뭐야? 사람들 있다. 이거 뭐야? 아니! 야, 뭐야? 아! 아! 야, 잠깐만. 다시 해야 된 것 같은데? 실패한 것 같은데? 아니네. 여기 눈깔 뽑아주고요. 아, 사람이랑 인간이랑 사탕을 섞은 게 아니네. 여기 이거 끼워 넣어주고요. 여기에 음표를, 뭐야, 지금 어떡하라고. 아, 이거 됐다. 뿌뿌뿌뿌. 안 돼! 야, 뭐야? 고양이 눈이다, 고양이 눈. 아, 아, 어디까지 떨어지는 거야? 아. 오, 어지러워. 그죠? 약간 방금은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같은 느낌이었는데. <clears throat> 똔딴딴, 똔딴딴. 설마 끝은 아니겠지? 야, 끝은 아니겠지? 와, 사탕이다. 고양이에요. 뭐야? 잠깐만, 이거 엔딩인 것 같은데?
뭐야? 인형으로 바꾼다, 애들을. 아. 아. 아! 엔딩은 아니겠지? 아! 야, 미친, 저렇게 떨어졌는데 살아. 환상에서 깨어난 도전과제를 달성함. 엔딩인 것 같네요. 진짜 빨리 깼네. 거의 1시간 반 만에 깬 것 같은데? 엔딩 아닌가봐. 야, 엔딩 아니야, 엔딩 아니야. 그래, 엔딩일 리가 없지. 15,000원짜리 게임인데. 야, 저 못해도 3시간은 하게 해줘야지. 좋아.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아, 마봉님, 어서와요. Hi. 저 엄마 그건 것 같은데? 아니, 씨발, 엔딩이야? 아니지? 아니지? 그래, 아니길 바래. 또동, 또동. 뚠딴딴, 뚠딴딴. 아, 엔딩 아닌가봐. 저기로 가야 되는 거 보니까 아직 퍼즐이 남았어요. 개꿀. 뭐야, 이거. 이거 하면 어떻게 돼? 뭐야? 아, 저 가서 또 뭐 해야 돼? 뚠딴딴, 뚠딴딴, 또로로로로. 잠깐. 뭐 파밍을 해야 되나? 잠깐만. 아! 아! 이런 미친.
아. 안 돼. <clears throat> 아, 알겠다, 알겠다. 일단은 그냥 여기로 넘어가면 되네. 원래 이렇게 돼 있었죠? 아, 이렇게 돼 있었지. 뭐야, 잘못됐다. 아, 이거 맞아. 이거야, 야, 이거야. 이거 해서 저거를 없애야 돼. 잘 봐요. 이거 떼야 돼. 뾰로롱. 봐봐. 여기로 와서 저 세 개를 다 빼야 되네. 돌았네. 근데 이거 왜 이렇게 해놨지? 이거 말고 다른 것도 움직일 수 있나? 다른 데도 있나? 못 가나? 이거를 여기로 옮길까? 이걸 여기로 옮긴 다음에 저쪽으로 옆으로 넘어갈 수 있나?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한 다음에 망했네. 일로 못 가나? 아, 못 가네. 그지 같네요, 씨. 이거 여기로 가서 한 바퀴 더 당겨서 어떻게 하느냐? 지금이니! 지금이니! 여기 책 왜 생겼지, 여기? 이 책은 언제부터 있었지?
이거를 한 번 더 한 다음에 책을 통해서 가서 이거를 뜯고, 뭐야? 박쥐가 또 나왔네. 저게 빠져서 어떻게 된 거지? 이제 두 개 다 움직일 수 있는 건가? 맞네. 야, 두 개 다 움직일 수 있는 거네. 이걸 일단 그냥 이렇게 가서 저걸 할 수 있나? 저걸 뺄 수 있나? 제발 뺄 수 있기를. 아, 뺄 수 있네. 이걸 빼고, 어어어어! 깜짝이야, 씨. 이걸로 가서 이제 저것만 하면 되잖아. 저것만. 일단 이거 여기로 옮기자. <clears throat> 이거를 한 이쯤으로 옮기고. 뭐야, 이것도 옮길 수 있네 이제. 야, 씨, 뭐야 이거. 개쩐다. 그 다음 요걸 이렇게 옮기면 끝이잖아. 맞지? 그 다음 여기로 가서 라라라라라. 족밥. 게임 난이도가 너무 쉬워 쉬워. 이거 하면 이게 이제 똥 하고 떨어지겠지? 야, 뭐야. 또 남았어? 남은 거 아니지? 보자. 헉? 뭐, 별게 있겠냐마는.
네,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건 왜 안 움직여질까? 저건 원래 움직이는 게 아닌가? <clears throat> 잠깐만. 이거를 이쪽으로 살짝 옮겨서 잠깐만. 이게 왜 없지? 잠깐만요. 이걸 어떻게 빼지? 야, 이거 뭘로 빼야 되지? 내가 뭘 안 한 것 같은데, 한 개를?